커즌스가 덩컨을 도발시킨다면 어떻게 될까요? 2012년 11월 9일 새크라멘토 킹스와 샌안토니오의 경기. 4쿼터 리바 경합 중 덩컨을 밀어버린 커즌스. 덩컨 상대로 계속 공격을 성공시키며 덩컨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커즌스입니다. 두 번 연속으로 득점을 성공시키며 점수는 어느새 3점 차. 다소 당황한 듯한 포포비치 감독. 이번에는 커즌스가 덩컨 상대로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뭐라뭐라 중얼거리는 커즌스. 그리고 이때 좀처럼 감정 표현을 안 하는 덩컨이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 과연 이 웃음이 어떤 결과를 만들까요? 참고로 이 시즌 덩컨은 올 NBA 퍼스트 팀을 수상하며 건재함을 보여주던 시기였고, 커즌스는 아직까지 올스타에도 들어가지 못한 약팀 에이스였습니다. 그리고 덩컨이 슬슬 무언가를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다음 포지션에서 커즌스를 블럭하는 덩컨. 결국 이번에는 커즌스를 수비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러자 좀처럼 볼 수 없는 덩컨의 격한 세레모니가 나옵니다. 가볍게 득점을 하면서 슬슬 시동을 걸기 시작합니다. 꽁꽁 묶이기 시작한 커즌스. 반대로 덩컨은 커즌스 상대로 득점을 성공하며 아까의 복수를 하고 있습니다. 멋진 수비를 계속 보여주는 덩컨. 그리고 점수차가 벌어진 1분 시점, 커즌스와 덩컨의 멘탈 차이를 제대로 보여준 장면이 나옵니다. 커즌스가 멍 때리는 사이 재치있게 득점을 성공한 덩컨. 반면 커즌스는 레너드의 슛을 두 번이나 쓸데없이 쳐내며 멘탈이 나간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국 경기는 샌안토니오의 여유있는 승리로 끝납니다. 커즌스는 덩컨이 웃음을 보인 4쿼터 5분 시점 이후 garbage time 때 넣은 2점을 제외하고는 슛 자체를 거의 시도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덩컨은 같은 구간에서 6점을 넣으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죠. 이 와중에 커즌스는 샌안토니오 지역 해설자 숀 엘리엇과 말다툼을 벌여 두 경기 출장 정지 징계를 받았습니다. 괜히 레전드 잘못 건드렸다가 제대로 피본 커즌스. 좀처럼 표정 변화가 없는 덩컨이 웃음을 보인 순간 얼마나 무서워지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Absolutely. I mean, me and Tim, we good.